정부에서 월세를 지원해주고 있다는 사실 아직도 모르셨나요? 아니면 대충은 들어는 봤는데 복잡하고 어차피 나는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고 알아보기에도 귀찮을 것 같아서 그냥 모른 채 하셨나요? 해당되기만 한다면 돈 벌어 가실 수 있도록 거두절미하고 바로 주거급여에 대해 아주 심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주거급여란 주거급여법에 따라 국민의 주거안정과 주거수준 향상에 이바지하기 위해 주거안정에 필요한 임차료, 수선유지비, 그 밖의 수급품을 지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거급여는 부모님의 소득 재산 유무와 상관없이 오직 본인 또는 가구원의 소득과 재산만을 종합적으로 반영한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48% 이하일 경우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역대 최대로 중위소득이 대폭 인상된 2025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는 주거급여에 맞춰 자격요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만 30세 이상이면 됩니다. 만약 만 19세 이상 30세 미만 미혼이시라면 부모님과 시, 군 주소지가 다르면서 중위소득 239만 2013원에 50%에 해당하는 월 약 120만원 이상을 벌고 있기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소득입니다. 중위소득 48% 이내, 즉 세전소득이 1인 가구 기준 114만 8,166원 이내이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근로나 사업소득의 30%를 공제해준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세전소득이 164만 237원이라도 30%를 공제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114만 8,166원이니까 30% 공제가 가능할 경우 세전소득이 약 164만원 이하이기만 하면 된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재산입니다. 서울을 예시로 서울 기준 9,900만원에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는 생활준비금 500만원을 더한 총 1억 400만원 이하라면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하여 반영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차량입니다. 배기량 2000cc 미만의 10년 이상인 자동차 또는 10년 미만인 차량의 경우 자동차 가액이 500만원 미만이시면 됩니다. 주거급여 신청은 가족 또는 친척, 기타 관계인이 신청 가능하며 신청 방법은 복지로 사이트 또는 주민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 신청 시 제출 서류는 사회보장급여 제공 변경 신청서 및 신청인의 신분증, 소득재산신고서, 금융정보 등 제공동의서, 임대차, 전대차 계약서 및 사용대차 확인서, 통장 사본입니다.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주거급여 지원 절차에 따라 소득 및 재산조사와 주택조사를 거쳐 지원 여부가 최종 결정되게 됩니다.
주거급여 보장결정을 전담하는 LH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신청인의 임대차 계약관계, 주택 상태 등을 조사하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거급여 수급자로 선정되게 되면 1인 가구 서울 기준 월 최대 35만 2천원, 1년이면 약 422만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외에도 노후된 주택을 보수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지원해주는 수선유지급여라는 것도 있으니 아래 첨부해드리는 사이트와 콜센터 문의를 통해 꼭 확인해보세요. 주거급여라는 좋은 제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신청하지 않으면 결국 아무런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되신다면 신청해보세요. 높아져만 가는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고 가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거급여로 행복한 보금자리에서 늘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부동산 관련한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